철판 가득 닭갈비 한 판 많이 드셔보셨다고요? 이제는 주꾸미와 곱창도 함께합니다. 언제 먹어도 맛있는 닭갈비에 쫄깃쫄깃한 주꾸미와 고소한 곱창이 함께한 순간 과연 잘 어울릴까요? 6mm 카메라가 바로 확인해드립니다. 대학가에 자리한 이곳, 새학기 덕일까요? 손님들 가득가득 채워진 가운데 다들 뭘 그렇게 목을 빼고 기다리시나 봤더니 오늘의 주인공 바로 닭갈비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른 닭갈비 가게와는 좀 차별화되게 저희는 쭈꾸미랑 곱창이랑 이렇게 닭갈비랑 섞이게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게 생각외로 남녀노소 이제 다 가릴 거 없이 다 좋아하시는 저희 닭갈비 전문점입니다.
주꾸미도 맛있고 닭갈비도 맛있긴 한데 두 조합 확인하기 전에 먼저 기본 재료부터 꼼꼼하게 체크해볼까요? 신선한 채소들은 기본에 양념 때깔도 합격! 무엇보다 닭갈비의 핵심, 닭이 굉장히 신선한 것 같은데요.
저희들은 닭을 갖다가 매일 아침마다 신선한 닭을 받아요. 그래가지고 그 신선한 닭 이제 받아서 생닭으로 쓰는데 닭 다리살 있죠, 부위가 항상 국내산 닭 다리살로 해서 포를 떠서 쓰니까 이제 손님들이 드셔보고 싱싱하고 쫄깃거리고 맛있다고 담백하다고 굉장히 좋아해요.
싱싱, 쫄깃, 담백하기까지 맛에 대한 사장님 자부심 넘치는 가운데 와, 이 맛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먼저 뼈 없는 닭갈비 맛부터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요. 어떠세요? 진짜 싱싱, 쫄깃, 담백 다 느껴져요?
일단은 살이 진짜 부드럽고요. 그리고 살짝 매콤해서 제가 매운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맛있어요.
제가 그 누린내에 엄청 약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확실히 잡았네요, 이거. 잡기 어려운데. 앞으로도 자주 올 생각입니다.
이게 냉동닭이 아니라서 그런지 진짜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굉장히 좋고 매콤하니 맛있네요.
이번에는 제일 인기 있다는 주꾸미 닭갈비 확인 들어갑니다. 미리 양념해 재워둔 주꾸미를 닭갈비와 함께 준비해 주는데요.
쭈꾸미 닭갈비가 이제 아무래도 약간 매콤한 맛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찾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뼈 없는 닭갈비보다는 조금 더 맵다는 주꾸미 닭갈비. 생각해보니 주꾸미도 매콤한 양념 맛으로 많이 먹었는데 닭갈비 역시 양념이 다르지 않죠? 같은 양념, 다른 재료의 조화, 기대가 큽니다.
그러니까 쭈꾸미가 맛있어, 쭈꾸미가.
닭이냐 주꾸미냐 아니면 함께냐, 그 맛 어떠신가요?
쭈꾸미가 들어가는데 쭈꾸미도 닭갈비하고 생각지도 못하게 조합이 잘 맞아서 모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마치 바다와 육지의 환상적인 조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쭈꾸미도 되게 좋아하고 이 닭갈비도 되게 좋아하는데 두 개 같이 하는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경상대 정문에 이런 게 생기게 돼갖고 쭈꾸미, 닭갈비 매콤하고 서로 조합도 잘 맞고 생각보다 이렇게 두 개 같이 먹을 수 있게 돼서 좋고, 여기 말고는 또 어디 가서 또 이런 음식을 먹겠습니까 또.
이번에는 곱창 닭갈비입니다. 곱창 역시 철판에다 익혀 먹고 또 매콤한 양념을 쓰는 재료인 만큼 주꾸미 못지않게 닭갈비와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아, 이 순간이 제일 힘들죠. 빨리 좀 익었으면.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우리 모두 함께 먹는 곱창 닭갈비. 그 맛은 어떤가요?
저는 곱창도 좋아하고 닭갈비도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 두 개 한꺼번에 여기서 섞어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비린맛 때문에 원래 곱창을 못 먹었었는데 여기는 이제 좀 그런 게 없어가지고 자주 찾는 것 같습니다.
곱창이 좀 느끼한 맛이 있는데 이게 양념장도 매콤하고 야채랑 이제 닭갈비가 쫄깃쫄깃한 것도 있으니까 이게 섞이면서 이게 밥이랑 같이 먹으면 밥이 계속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중독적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어요.
곱창은 무엇보다 냄새를 잡는 게 관건이라고 하던데요. 이곳은 과연 어떨까요?
곱창 맛에 그 누린내나 비린내가 안 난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잡으신 거예요?
여기는 이제 된장을 좀 쓰고 있어요. 다른 곳에는 이제 된장을 잘 쓰지 않는데 우린 된장으로서 이제 소스를 쓰면서 이게 비린맛도 잡아주고 또 이제 특별한 그 조금 우리가 개발한 소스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조금 더 첨가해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매콤한 양념 속에 된장이 숨어 있다는 거죠? 된장으로 냄새도 잡고 맛도 올리고 그렇게 곱창 맛이 살린 덕에 새로운 메뉴도 하나 생겨났다는데요.
언제 익지? 아, 배고프다. 아, 빨리 먹고 싶다.
간절한 그 이름 바로 주꾸미 곱창. 요런 조합은 처음 보시죠?
손님들 중에서 이제 쭈꾸미도 드시고 싶어하고 곱창도 드시고 싶어하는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한번 쭈꾸미랑 곱창을 섞어보면 어떨까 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만의 소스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원래 주인공 닭갈비를 당당히 물리치고 철판 위를 차지한 주꾸미 곱창. 쫄깃쫄깃 끝판왕 두 재료의 만남 기대되는데요.
제가 쭈꾸미도 먹고 싶고 곱창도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여기를 와서 섞어 먹을 수 있으니까 항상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아, 평소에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이거 진짜 맛있게 매워가지고 계속 젓가락을 놓지 못하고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원래 창원에 사는데 이 집이 창원까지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맛있다고 제가 오늘 급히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먹으러 왔어요. 근데 맛이 듣는 대로 소문대로 맛있네요.
철판 요리계의 대표 주자 닭갈비, 그리고 매콤한 양념으로 무장한 주꾸미와 곱창까지. 뜨거운 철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세 재료의 조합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법 잘 어울리는 주꾸미 곱창 닭갈비. 여러분도 꼭 맛보러 오세요.